할렐루야. 주님과 동행하는 하루 주동화 시월 십삼일 오늘도 시작하겠습니다. 네, 이 시간은 아주 짧은 최소 시간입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이 시간 아주 집중해서 또 하나님을 만나셨으면 좋겠고요. 정말 짧은 시간이니까 이 시간만큼이라도 소중히 여겼으면 좋겠고요. 어, 그리고 시간이 넉넉하시다 하시는 분들은 사도신경, 찬송, 또 말씀 묵상, 기도 다 넉넉히 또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행여나 또 신앙생활 쉬고 계시다가 우연히 또 이 주동화를 또 보신 분들은 구독하시고 매일매일 하나님 만나시고요. 그래서 또 신앙이 회복되고 하나님께로 온전히 또 돌이키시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시간 우리 기도합니다. 다른 기도 제목들은요, 다 좀 뒤로 밀어놓고요. 이 시간은 오직 하나님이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나를 만나 주시옵소서. 하나님, 하나님 말씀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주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이 시간 간절히 주님 앞에 침묵으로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네, 이 시간 하나님 말씀 두 번 읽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사사기 구 장 사십칠 절에서 사십구 절 말씀이고요. 우리말 성경으로 올려드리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세겜의 요새에 있던 모든 사람들이 함께 모여 있다는 말을 아비멜렉이 전해 들었습니다.
아비멜렉과 그의 모든 부하들이 살몬산으로 올라갔습니다. 그는 도끼를 손에 들어 나뭇가지를 치고 그 친 나뭇가지를 집어 어깨에 짊어지고는 자기 부하들에게 명령했습니다. 내가 어떻게 하는지 너희, 너희가 보았으니 서둘러 내가 한 대로 하라. 그러자 모든 부하가 나뭇가지를 쳐서 아비멜렉을 따라가서 나뭇가지들을 신전 밀실 위에 놓아두고 불을 질렀습니다. 이렇게 해서 세겜 요새의 모든 사람들이 죽었고 그 수는 남녀 합쳐 천 명 정도였습니다. 다시 읽겠습니다. 세겜의 요새에 있던 모든 사람들이 함께 모여 있다는 말을 아비멜렉이 전해 들었습니다. 아비멜렉과 그의 모든 부하들이 살몬산으로 올라갔습니다. 그는 도끼를 손에 들어 나뭇가지를 치고 그 친 나뭇가지를 집어 어깨에 짊어지고는 자기 부하들에게 명령했습니다. 내가 어떻게 하는지 너희가 보았으니 서둘러 내가 한 대로 하라. 그러자 모든 부하가 나뭇가지를 쳐서 아비멜렉을 따라가서 나뭇가지들을 신전 밀실 위에 놓아두고 불을 질렀습니다. 이렇게 해서 세겜 요새의 모든 사람들이 죽었고 그 수는 남녀 합쳐 천 명 정도였습니다. 아멘. 네, 말씀을 간단하게 정리해 보면요. 자, 아비멜렉과 세겜 사람들, 예, 이 사람들은 지금 관계가 완전히 틀어졌습니다. 그죠? 관계가 틀어지자 아비멜렉과 세겜 사람들은 싸우게 되었고요. 세겜 사람들은 패망하게 됩니다. 자, 하나님 마음을 우리가 또 묵상해 보고요. 하나님 마음이 또 우리가 어, 깨달아지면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또 특별히 은혜 주시는 것들이 있으면 또 온전히 또 적용해서 실천해 보기까지 나아갔으면 좋겠는데요. 자, 그러기 위해서 또 우리 하나님 마음을 잘 묵상해야겠습니다. 자, 단순히 서로의 이익을 위해서, 욕심을 위해서 만난 관계는 언제 틀어져도 이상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익을 위해서는 어제 적이, 어제 적이 친구가 되기도 하고 친구가 적이 되기도 하는 것이 전혀 이상하지 않는 세상입니다. 그래서 세상에서도요, 이 관계들을 잘 보면 오래가는 관계는 이익이라기보다 뭐 우정이나, 에, 특별히 또 뭐 서로 사랑하는 감정이나, 에, 그런 관계들이 결국은 또 오래가지 않습니까? 어, 욕심을 위해서, 이익을 위해 맺어진 관계는요, 위험하다 하는 것인데, 아비멜렉과 세겜 사람들의 관계가 그러했습니다. 이익을 위해서 서로 뭉쳤습니다.
아비멜렉은 왕이 되기 위해서 세겜 사람들은 아비멜렉이 왕이 되면 좋겠다 싶어서 그렇게 함께 했지만 이해관계가 틀어지니까 어떻게 됩니까? 예, 결국 서로 싸우게 되고 한쪽은 완전히 지금 멸망에 이르게 됩니다. 뭐 물론 아비멜렉이 지금 이긴 것처럼 보이지만 아비멜렉도 어떻습니까? 결국은요, 예, 그가 예, 죽게 되고요. 참 안타까운 결말을 맞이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사람과의 관계를 맺어갈 때요, 어떻게 맺어가는지가 참 중요합니다. 내가 도움이 되기 위해서, 이익이 되기 위해서, 나의 욕심 때문에 관계를 맺어가고 있다면 그 관계는 오래 갈 수 없고 그 관계 때문에 또 나에게 안타까운 또 고통이나 또 여러 가지 우리에게 또 아픔을 주는 그런 관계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관계를 맺어가느냐 참 중요하지 않습니까? 우리는 어떻게 관계를 맺어가야겠습니까? 바로 믿음의 관계를 잘 맺어가야겠습니다. 우리가 믿음의 관계를 잘 맺어가려면 믿음이 참 소중하고 그리고 믿음의 동역자가 참 중요하다. 우리 마음에 늘 이것이 중요하다 생각하고 그것을 소중히 여기, 어, 여긴다면, 어, 여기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가 먼저 그 믿음이 소중해야겠죠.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매일 하나님과 동행하고 하나님을 깊이 만나고 십자가의 은혜를 기억하면서 십자가의 은혜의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또 관계를 확장시켜 주실 것인데 그 관계가 또 은혜를 소중히 여기는 이들, 그래서 믿음의 관계가 맺어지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사랑하는 여러분, 믿음의 관계는 또 어떤 관계입니까? 에, 서로 서로 하나님께 이끌어주고 하나님을 기억하게 해주고 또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게끔 해주는 아주 어찌 보면 이상적인 관계죠. 에, 이런 이상적인 관계가 또 우리 안에 참 많아서요. 우리가 늘 은혜 안에 살고 주님 기억하면서 살고 또 하나님 은혜로 온전히 승리하는 귀한 삶이 되기를 하나님께서 간절히 간절히 원하십니다. 자, 이 시간 우리 말씀을 적용하기 원하는데요. 여러분, 제가 늘 말씀드립니다. 아, 어떻게 하겠습니다. 그냥 결단만 하지 마시고 꼭 실천할 수 있는 아주 작고 사소한 행동도 괜찮으니까요. 아주 구체적으로 또 적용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 적용하셨으면 오늘 반드시 실천해 보셔야 합니다. 그것이 아무리 작고 사소한 것이라도요, 해볼 때, 적용하려고 할 때 우리가 또 그 훈련이 되어서 어, 진짜 하나님께 순종해야 될 때 순종하게 됩니다, 여러분. 네, 적용이 조금 부족하신 분들은 기도하면서 또 적용하겠습니다. 이 시간 우리 기도합니다. 자, 나를 위해서만 기도하지 마시고 큰 원부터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우리가 속한 공동체, 회사, 뭐 사업체, 교회, 우리 이웃들, 그리고 우리의 가정, 우리의 자녀들, 나를 위해서 오늘 말씀 실천을 위해서 이 시간 다 같이 간절히 기도하면서 또 주님과 동행하는 귀하고 복된 하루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